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중에 혹시 왼손잡이 있나요? 그리고 또 왼손잡이인데 어렸을 때부터 엄마 아빠가 억지로 오른손을 더 쓰게 한 사람 있을까요? 여러분들 세대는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선생님 때 세대는 되게 많았습니다. 왼손잡이를 그 사람들이 싫어하고 왼손잡이 하면 안 돼, 오른손을 더 많이 써야 돼 하면서 부모님들이 굉장히 더 많이 쓰는 쪽 손을 오른손으로 만들려고 그렇게 교정하려고 굉장히 많이 애쓰셨거든요. 굳이 그럴 이유도 없는데 왜들 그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오른손잡이, 왼손잡이 언제 결정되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이게 정말 훈련으로 바뀌는 걸까요? 바뀔 수도 있는데 이 지문의 내용을 우리가 일단 한번 제대로 보겠습니다. 자, 근데 처음부터 난관이 있어요. 우리가 문장 맨 앞에는 주어 자리다라는 것도 알고 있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항상 얘기했어요. 이렇게 전치사구만 잘 표시하다 가고 전치사구가 끝나는 데서 동사가 있으면 그게 문장의 동사야. 그리고 비동사 다음엔 보어가 와 라고 얘기를 항상 했는데 지금 좀 모양이 야시꾸리합니다. 이상꾸리해요. 왜? of 명사구가 주어로 나왔어요. 주어 자리에 나왔어. 이게 가능할까요? 가능하진 않은데 가능할 때도 있습니다. 자, 이거는 도치라고 합니다. 도치. 이 도치라고 하는 것은 이 도는 절도의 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치는 위치의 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위치를 훔쳤다. 그래서 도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위치를 왜 훔쳤을까요? 지금 보어가 돼야 할 of 명사구가 보어가 돼야 될 거예요. 얘는 여기 비동사도 있고 근데 얘가 주어 자리로 왔고 그래서 주어는 화가 나요. 항상 자기 자리를 뺏길 때가 있어. 왜 왔을까? 보어가 의미 강조하기 위해서 온 거거든요. 대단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보어가 앞으로 와서 도치가 이루어진 겁니다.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그래서 보어 자리에 주어가 갑니다. 동사 뒤로 가는 것 뿐이에요. 보어 자리로 내가 가줄게 하는 이게 아니라 다 하든가. 동사 네가 맡아서 해. 난 너 뒤에 가서 있을 테니까 네가 다 해. 뭐 이런 식으로 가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도치가 이루어진 거예요. 하나 더 설명한다면 지금 of 플러스 명사가 나왔는데요. of 플러스 명사는 항상 형용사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뭐뭐한는 모모적인 이런 의미로 쓰이죠. 그래서 지금 of central importance 이것 또한 사실은 그냥 very important 이렇게 형용사로 바꿔서 써줘도 되고요. 그러면 선생님이 그때는 도치가 안 되나요? 아니요. 도치됩니다. 얘기했잖아. 보어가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 앞에 온다고. very important라고 해도 상관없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렇게 강조하기 위해서 서술어 쪽에 있는 보어를 앞으로 끌어와서 시작하는 도치구문 수능에서 종종 출제되니까 잘 기억하시면 돼요. 그럼 당황하지 않을 테니까. 그러면 이 부분을 앞에서 이제 해석을 해보면 handedness는 잘 쓰는 쪽 손을 얘기합니다. 잘 쓰는 쪽 손의 발달을 이해하는 것을 위해선 정말 중요하다라고 했어요. 정말 중요하다. 뭐가 중요할까요? 바로 the answer to the question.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건데 무슨 질문이냐면 of when in development it is actually determined whether a child will be left-handed or right-handed. 와, 복잡하다. 일단은 의주동이에요. 의문사 when 나와 있죠. 그리고 in development. 그러니까 발달 과정상에서의 언제 실제로 결정이 되는가. 그래서 수동태고요. 여기에서의 it은 가주어입니다. 진주어는 무엇이 결정되는 거예요? 바로 이거잖아. A child will be left-handed or right-handed. 그러니까 아이가 오른손잡이가 될지 왼손잡이가 될지 이것이 실제로 결정이 되는 것은 이 발달에서 언제인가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 이것이 바로 이 잘 쓰는 쪽 손의 발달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문장이 정말 복잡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 요것은 저는 서술형으로 나올 가능성이 99.8%라고 생각합니다. 서술형 아니면 어법으로 나올 가능성 99.8%로 여러분 이거 분명히 기억해 두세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정말 꼭 영작 연습하고 가셔야 되는 그런 문장입니다. 와, 대단했어요.
여러 가지 이렇게 문법 요소들이 지금 다 들어가 있잖아. 도치에다가 간접 의문문에다가 가주어 진주어인데 진주어가 또 의문사가 없는 간접 의문문이야. 대박이지 않냐? <laughs> 그래서 자, 이것은 여러분 이 문장 정말 지금 제가 꼼꼼하게 설명을 했는데 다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이해했을 거라고 믿고 안 되면 지금 다시 앞으로 돌려서 한 번만 더 들어보세요. 정말 이해가 잘 되실 겁니다. 알았죠? 근데 내용이 좀 너무 <laughs> 지금 너무 말이 중언부언 중언부언 막 이런 느낌이라 한번 쫙 정리를 하자면 손잡이의 발달, 어느 쪽 손을 쓸 것인가, 어느 쪽 손을 앞으로 주되게 쓸 것인가, 이 발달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언제 이 아이의 그 자주 쓰는 손이 실제로 결정되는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만 알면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 질문에 대한 답, 이게 제일 중요하다. 손잡이 발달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건. 알겠지? 그러면서 앞으로 그 답을, 이 질문에 대한 그 답을 찾아가는 것이 이제 내용으로 나오겠다라고 하는 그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이제 뒤에 나오겠다라는 그런 예측이 가능해지죠. It was long thought 라고 했습니다. 자, 이거는 수동태고요. it은 가주어예요. 그리고 that은 진주어입니다. 오랫동안 생각이 되었다. 생각이 되었다. Handedness could only be reliably determined in elementary school. 자, 이 잘 쓰는 쪽의 손은 확실히, reliably 하면은 확실히예요. 자, reliable 이라고 하면은, 자, 이거 믿을 수 있는, 신뢰할 만한 이란 뜻이잖아요. 여기에서 온 부사형이기 때문에 믿을만하게 라는 거니까 확실히로 될 수 있겠죠. 그죠? 잘 쓰는 쪽 손은 could be reliably determined. 아주 확실히 결정될 수 있습니다. 언제? In elementary school. 초등학교 때. 그리고 그 초등학교 때를 elementary school을 선행사로 해서 when이 왔죠. A child learns to write. 아이들이 쓰는 것을 배울 때인 초등학교에서 확실히 결정될 수 있다고만, could, 그렇다고만 long thought, 아주 오랫동안 생각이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어릴 때는 초등학교 때 왼손 쓰면은 부모님들이 막 못하게 하면서 오른손으로 쓰라고 오른손을 써 계속 그러셨었어요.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However, 그러나 this assumption is incorrect. 그러나 이 가정은 잘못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러한 가정, 이러한 추정을 얘기하는데, 자, 여기서 this assumption이 얘기하는 것은 바로 handedness, 요 that절 다 의미하는 거예요. 요 that절. 이러한 생각, 이러한 가정.
초등학교 때 잘 쓰는 쪽 손이 결정된다라고 하는 것은 잘못되었다. 정확하지 않다. 잘못되었다. 자, 이는 not의 의미라고 얘기했지. 그래서 잘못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In fact, 사실은 scientific studies show that 이라고 했는데, 자, 여러분, 내가 항상 이런 것들은 그냥 모의고사 볼 때는 that까지 그냥 밀어버리고 그 that 이후가 제일 중요하다고 얘기했죠. 과학적 연구에 따르면 left-handedness, 왼손잡이는 is established, 확립이 됩니다. In many children, 많은 아동에서 확립이 되는데 long before, 오래전에 elementary school, 그러니까 초등학교 훨씬 이전에 많은 아동에게서 확립이 됩니다. 그리고 흥미롭게도 even before birth in most people. 와, 대박이다. 이게 중요한 거였네. Even before birth. 태어나기도 심지어 전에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태어나기도 전에부터 이것이 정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참 너무 빠른 거지. 너무 흥미롭지 않아? <laughs> 그러니까는 태어나기 전부터 정해져 있었는데 엄마 아빠는 계속 초등학교 때 혼내고 때리고 난리치면서 오른쪽을 쓰게 했었다고, 선생님 어릴 때는. 이건 정말 아동학대지, 이것도. 사실은 그렇지. 이거에 대한 그 아동학대의 결과도 한번 우리가 연구를 해볼 필요가 있을 거예요. 너무 이거 잔인한 거였거든. 그래서 내 친구들을 보면서 좀 되게 안쓰럽게 생각했던 그런 기억이 아직도 내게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가정이 틀렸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가정이 틀렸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구체적인 증거를 지금 들이밀고 있습니다. In such studies, 이러한 연구에서는, 그러한 연구들, 바로 앞에서 얘기했었던 scientific studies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러한 연구들에서는 the hand and arm movement of unborn children in the womb. In the womb. 자, 뭐예요? 우리 모두 있었던 곳 자궁입니다. 자궁 안에서 있는 아직 태어나지 않은 unborn, 아직 태어나지 않은 어린이들의, 아, 아이들의, 어린이가 뱃속에 있으면 이상하잖아. <laughs> 그치? 그래서 자궁 안에 있는 그런 태아, 태어난 unborn children이니까 태아예요. 그 태아의 손과 팔의 움직임들은 해서 지금 핵심 주어가 복수입니다. 그쵸? 그래서 여기 are가 나왔고요. 복수 동사가 나왔고 are recorded. 기록합니다. 이 movement들이, 이런 손과 팔 움직임들이 기록이 됩니다죠. 수동태. 무엇을 사용해서? Using ultrasound images. 초음파 영상을 사용해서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자, 이건 분사구문이죠. 기록되는 방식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초음파 영상 여러분들 거는 더 명확할 거예요. 근데 우리 아들 거는 여러분들 것보다 더 명확하게 보이겠지. 왜? 우리 아들은 아직 여러분들보다는 어리니까 더 기술이 많이 발전했을 거 아니야? 진짜 신기하더라고. 너무 재미있었어. 근데 걔는 정말 태어나서도 그렇게 짜증을 내며 울었거든? 근데 얘기를 고3 학생들은 많이 들었을 거예요. 정말 이렇게 신생아실에 이렇게 아기를 보러 가잖아, 산부인과에서. 그러면 딱 이렇게 그 애기 울음소리가 들을 때 저건 내 새끼다라는 느낌이 확 와. 왜? 진짜 짜증 짜증을 내면서 울었거든? 다른 애기들은 안 그랬는데 걔는 유독 짜증을 내더라고. 근데 뱃속에 있을 때도 정말 짜증난 표정으로 <laughs> 있어가지고. 그래서 나는 도대체 얘가 왜 이렇게 짜증이 나 있는 표정이지? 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어. 그런 표정이 있다니까? 너무 웃겼다. 근데 어쨌든, 이 ultrasound images, 초음파 영상을 통해서 태아의 손과 팔 움직임을 이것을 이제 기록을 했는데, 자, 지금 봐봐. This technique이라고 지금 뒤에서 나온단 말이에요. Using this technique이라고 했는데 이 this technique 뭘 얘기하겠어요? 바로 앞에서 얘기하는 그 ultrasound images를 사용하는 그 기술을 얘기하겠죠. 그죠? 그래서 이 초음파 영상 사용하는 그 기술을 사용해서 라고 해서 이 앞에서도 지금 현재 분사 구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사용해서 it was shown that인데 자, it은 가주어고요. That은 진주어예요. 그래서 무엇이 보였어요? A clear preference for the movement of the right arm exists as early as 10 weeks after fertilization. 자, 여기 지금 이제 보면은 it은 가주어, that은 진주어, 우리 진주어절을 더 봐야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 그냥 깔끔하게 이 부분 그냥 싹 지우면서 that절에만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뚜렷한 경향 혹은 선호도 되죠. 선호. 뚜렷한 선호. For the movement of the right arm. 그 오른쪽의 팔 움직임에 대한 명확한 선호가. 자, 이것이 지금 핵심 주어죠. 단수죠. 그래서 exists가 됐습니다. 존재한다. 언제? As early as 10 weeks after fertilization. 그 fertilization은 수정이죠. 이제 난자와 그 정자가 만나서 딱 이제 되는 그 수정 이후 10주 만큼이나 일찍 그 오른쪽 팔의 움직임을 더 잘하고 선호하는 그런 뚜렷한 경향이 존재한다라는 것이 이제 밝혀졌다는 거예요. 그 초음파 기술을 사용해서 이제 봤을 때.
In this study, 이 연구에서는, 이 연구, 방금 전에 이제 이 초음파 기술 사용해서 그 선호하는 팔 움직임이 있다는 것을 밝혀낸 이 연구에서는 ultrasound images of 72 unborn children 10 weeks after fertilization까지가 주어부가 됩니다. 자, 어떻게 하라고 했지? 주어부가 너무 길 때는 전치사 구를 계속해서 이렇게 표시를 하고 전치사 구가 끝나는 지점에서의 더 이상 나오지 않는 지점에서 동사가 나오면 그것이 동사다. 바로 그 앞까지가 주어부다. 그리고 지금 보면 ultrasound images니까 이것은 핵심 주어다. 알았지? 수정 후에 10주가 지난 10주 된 72명의 태아들의 이 초음파 사진들은 were evaluated. 수동태네요. 그죠? 수동태. 이렇게 평가되었고, and 85%, 85%가 showed, 보여주었습니다. More movement of the right arm than the left. 자, 85%의 사진을 얘기하겠죠. 그죠? 그 사진들은 더 많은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른쪽 팔에 더 많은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무엇보다? The left. 왼쪽 팔보다. 그래서 지금 여기 more than이 나온 것도 잘 기억하시고요. This number is already very close. 자, 이 숫자는 정말 가깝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에 가깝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close to, 아주 가깝다. 이미 아주 가깝다. 이 숫자 바로 85%를 얘기합니다. 무엇에 가깝냐면 the approximately 89.4% right-handers among adults. 오, 자, 어른들 사이에서의 성인들 중에 약 89.4%의 오른손잡이들의 이 비율과 아주 가깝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지금 approximately 그러면 대략 이런 의미죠. 대략. About이라고 써도 되는데 굳이. <laughs> 어, 그치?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지문 아주 재미있는 지문을 공부해 봤습니다. 그렇게 많이 어렵지는 않았지만 내용은 우리가 꽤 이제, 그러하군이라고 생각할 만 했어요. 하지만 지금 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제, 제목, 요지는 당연히 나오겠지만 어법과 서술형 분명히 나올 수 있습니다. 도치 문장이 있었고 관계부사 계속적 용법이 있었습니다. 그쵸? 이런 건 분명히 나와요. 그리고 나서 수동태 표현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기 때문에 수동태 표현 좀 잘 생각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연결어 추론도 나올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연결어 추론. 근데 연결어가 너무 가까워서 사실 이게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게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되면은 however가 이것이 문장의 위치로 나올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연결어 추론은 안 될 것 같아. 생각을 해봤는데 너무 가까워서 <laughs> 이런 선생님들이 잘 안 내세요. 그리고 대명사 지칭, 대명사 지칭. 특히 그 내용을 쓰시오 이런 것도 나올 수 있거든요. 아까 지금 보면 세 번째 문장에서 this assumption 같은 거, 이것의 내용을 쓰시오 이런 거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설명문이라서 일치 불일치, 내용 일치 불일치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문장의 위치 나올 수 있고, 순서 나오겠네요. 순서 나옵니다. 순서. 그럼 순서는 어떻게 나올 수 있을까? 일단은 in this study에서 마지막 두 문장 C가 될 수 있겠고요. 자, using부터 in such studies에서 이거 B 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however부터 in fact까지 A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순서까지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주제요 살펴볼게요. 주제는 사람의 주된 손 선호는 태아 시기부터 이미 결정된다. 이렇게 되고 이제 영어 제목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prenatal handedness라고 해서 출생 전에, prenatal이 출생 전이란 뜻입니다. 이거 어휘 알아두고 가는 게 괜찮겠죠? 그죠? 키워드로 항상 알아두라고 하는 영어 제목이니까 꼭 알아두세요. 그래서 이제 출생 전에 손잡이 성향. 콜론 하시고 How science reveals hand preference before birth. 이 태어나기 전에 과학이 어떻게 이 손이 어느 쪽 손을 더 쓰는 것을 선호하는지를 어떻게 밝혔는가, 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과학적인 그런 느낌의 제목이고요. 그 다음에 The Origins of Left and Right-Handedness. 그러니까 오른쪽 손잡이와 왼손잡이의 그 기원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Origins라고 하면은 근원, 시작이죠. 그 다음에 before we write, 우리가 글을 쓰기 전에 라고 한 다음에 콜론 하시고 when hand preference begins, 손잡이 성향이 시작하는 때, 뭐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요 영어 제목 키워드로 잘 암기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고2 24번 마쳤습니다.
나를 봐, 내 작은 모습을. 너는 언제든지 웃을 수 있니? 너라도 날 보고 한 번쯤 그냥 모른 척 해줄 순 없겠니? 하지만 때론 세상이 뒤집어진다고. 나 같은 아이 한둘이 어지럽힌 나라고 모두가 똑같은 손을 들어야 한다고. 그런 눈으로 욕하지 마. 난 아무것도 망치지 않아. 난 왼손잡이야. 나나나나나나.